안녕하세요 여러분, 은카채널입니다. 작년 연말에요, 테슬라 한 차례 업데이트로 테슬라 스크린이 특히나 굉장히 많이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저희 은카채널에서도 새롭게 테슬라 스크린 매뉴얼 영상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 테슬라 유저분들을 위해서 테슬라 기본 작동법부터 테슬라 스크린의 전체 화면 구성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문을 먼저 열 때는요, 키 fob은 일단 제외를 하고 카드키 또는 테슬라 어플에 등록이 된 스마트폰이 필요합니다. 스마트폰 사용은 정말 쉽습니다. 일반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스마트키를 사용하듯이 몸에 지니고 있으면은 그냥 문을 자연스럽게 여시면 되는 거고요. 카드키 같은 경우에는 운전석 B pillar 쪽에 이렇게 탭을 해주시면 됩니다. 카드키를 탭! 조수석은 안 되고요, 운전석에서만 <laughs> 돼요. 이게 조금 불편하긴 합니다. 등록된 스마트폰이 있으시면은 그냥 바로 시동을 거시면 되고요. 카드키가 있을 경우에는 카드키를 센터 콘솔에 올려놓고 브레이크를 밟으면 시동이 걸리게 됩니다. 스크린에 알록달록하게 아이콘들이 표시가 되고요. 이렇게 P단으로 표시가 되면은 시동이 정확하게 걸린 게 맞습니다. 참고로 저는 카드키를 탭하고 나면은 운행 중에 이게 떨어질까봐 불안해서요, 여기 안에다가 놓을 때도 있고요. 이렇게 거울에 끼워 놓기도 해요. 기어는요, 이 오른쪽에 핸들을 움직여서 바꿀 수가 있습니다. 브레이크를 밟고 조금 힘을 주어서 위로 올리면은 후진, 후방 카메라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한번 내리면은 N단 중립이에요. 그리고 조금 힘을 줘서 아래로 내리면은 D 드라이브, 그리고 파킹은 가운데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P단이 됩니다. 화면은 전체적으로 위쪽, 가운데, 아래 영역으로 나누어져 있어요. 그리고 가운데 영역은 좌우로 분리가 되어 있고요. 먼저 위쪽을 한번 볼게요. 여기 지금 킬로미터라고 되어 있는 게 주행 가능 거리거든요. 요걸 한 번씩 누를 때마다 내 차량의 배터리 퍼센트로 볼 수 있고 가는 거리로 볼 수 있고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거는 외부 기온이라든지 아니면은 주행 습관에 따라서 달라질 수도 있으니까 어, 저 같은 경우는 퍼센트로 많이 보는 편이고요. 이 배터리 모양 아이콘을 누르면은 이 충전 안내에 대한 화면이 뜨게 됩니다. 뭔가 이렇게 팝업 창이 뜨면요, 이렇게 내리면은 없어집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자물쇠는요, 차량의 전체 도어를 잠궜다가 열었다가 하는 기능이에요. 바로 옆에 보이시는 거는 현재 시각이고 외부 온도입니다. 많이 따뜻하네요. 왼쪽에 보이는 차량은 내 차량의 모델과 색상까지 똑같이 보여주는 애니메이션입니다. 이렇게 문이 열리는 것부터 시작해서 창문 애니메이션까지 이렇게 디테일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각각의 글자나 이 그림들을 누르면은요, 트렁크, 프렁크, 충전구를 열 수가 있고, 자물쇠는 기능은 같아요. 전체 도어를 잠궜다가 열었다가 할 수 있는 거예요. 프렁크를 한번 열어볼게요. 열기. 트렁크도 한번 열어볼게요.
아, 이렇게 잠기는 이유는 이 차량이 원래 리플래시 이전 버전인데 트렁크를 전동으로 튜닝을 한 차량입니다. 그래서 뭔가 조금 오류가 생긴 것 같네요. 열려 있습니다. 뭐 화면에서만 이렇게 닫혔다고 표시가 되는 거고, 프렁크는 손으로 닫아줘야 되는데 이 프렁크가 조금 말랑말랑한 재질이기 때문에 앞에 로고 부분을 세게 눌러서 닫아주셔야 되거든요. 프렁크를 열면 이까지만 열리는 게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들어서 내가 뭔가를 수납을 하고 여기서부터 힘을 주는 게 아니라 이까지 먼저 내려와서 이렇게 닫아주는 게 안전합니다. 충전구도 이렇게 누르면은 열립니다. 또 충전 안내에 대한 화면이 이렇게 나왔죠? 다시 한번 닫으면은 충전구가 닫히게 되고요. 자, 이 열고 닫고 하는 화면이 D드라이브로 바꾸면은 없어지게 돼요. 그래서 이 차량이 이런 식으로 확대 축소하면서 내가 상황을 볼 수가 있게 됩니다. 옆에 있는 차들이 회색으로 이렇게 표시가 되거든요. 사람이나 자전거까지도요. 근데 D드라이브에 놓고 내가 누군가를 급하게 태운다거나 내려줄 때 어? 이거 문 열고 닫는 게 없는데 하고 당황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때 이 위에 자물쇠로 열고 닫고 한다는 거 기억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오른쪽에 가장 크게 보이는 영역이 지도 영역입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테슬라의 지도는 티맵을 사용합니다. 이렇게 터치를 해서 위치를 이동할 수 있고요. 손가락으로 확대 축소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동을 하다가 이 버튼을 누르면은 현재 위치로 돌아올 수 있고요. 그리고 한 번씩 누를 때마다 북쪽 고정을 할 건지 아니면 내가 보는 방향으로 볼 건지 선택할 수가 있는데 저희가 지금 보고 있는 방향이 북쪽인가 봅니다. 그리고 지도를 터치하면은 위쪽에 요 버튼들이 나오거든요. 위쪽에 지구본 모양 아이콘을 클릭을 하면은 위성view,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은 일반 지도view가 됩니다. 그리고 이 신호등 모양은요, 클릭하면은 현재 교통량을 표시를 해줍니다. 불구스름하게 될수록 조금 막힌다는 소리겠죠. 원래 아래쪽에 있던 번개 모양 충전소 아이콘은요, 경로 탐색 메뉴로 들어갔습니다. 이 충전소 버튼을 누르시고요. 그러면 번개 모양 일, 이, 삼이 나오는데 저속, 중속, 고속입니다. 중속 같은 경우에는 어반차저라고 우리나라에는 없어요. 번개 모양 세 개는 뭘까요? 슈퍼차저입니다. 쉽죠? 자세한 내비게이션 사용법은 오토파일럿 메뉴와 함께 다음 영상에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아래쪽에 보시면은 여러 가지 아이콘들이 늘어져 있는데요. 먼저 공조부터 볼게요. 원래는 가운데 있었는데 조수석에서도 만지기 쉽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두 개로 나누어져 있고요. 그리고 알록달록하게 표시되어 있는 이 부분이요. 이 부분은 내가 편의 기능들을 내 마음대로 끌어다 쓸 수 있게 사용을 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내 앱이라고 표시가 되죠. 사용자의 성격이나 성향에 따라서 분위기가 굉장히 많이 달라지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근데 이게 헷갈리더라고요. 카메라하고 블랙박스하고 좀 비슷하게 생기지 않았어요? 헷갈리지 않도록 잘 봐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바로 옆에는 눌러보시면은 최근 앱입니다. 내가 사용한 최근 앱이 두 개가 표시가 됩니다. 가장 오른쪽 아래에 있는 거는 볼륨 버튼이에요.
이렇게 클릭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볼륨을 조절할 수가 있는데, 요거는 아마 조수석 승객을 위한 메뉴이지 않을까 싶어요. 운전석에서는 이까지 손을 뻗지 않고 스티어링 휠의 왼쪽 다이얼을 굴려서 볼륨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테슬라의 기본 사용법과 전체적인 스크린 화면 구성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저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안녕!